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십니다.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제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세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내십니다. 보호하십니다. 특별히 특별한 사명을 맡기셔서 불러내신 사역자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선교사님들, 또 목사님들, 또 전도사님들. 그분들에게는 힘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힘이십니다. 그러니까 주님만 의지하죠. 주님이 지켜주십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저도 일생을 목회자로 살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 시련들이 있었겠어요? 그때마다 하나님 낙심하지 않도록, 주저앉지 않도록, 포기하지 않도록 일으켜 주세요. 그 힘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은 언제나 내 편이시고 주님은 언제나 내 곁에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시고 잘 이겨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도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산헤드린 공회 이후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피곤하고 지쳐있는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전하, 증거하게 될 것이다. 미래 비전까지도 그에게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예수님 안에 있다면 여러분들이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참 무시무시한 역사가 지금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제거하기 위해서 아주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극렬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 이런 사람들이 사십여 명이 됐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찾아가서 바울을 반드시 제거하려고 하는데 천부장에게 얘기해가지고 바울에게 뭔가를 좀 더 신문할 것처럼 가장해서 그를 데리고 와라. 중간에 제거해버리겠다고 어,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 같은 사실을 바울의 생질 조카죠. 조카가 그 정보를 입수하게 되고 바울에게 알려줘요. 바울이 백부장을 통해서 자기의 조카를 천부장에게 데리고 가도록 하고 천부장에게 그 모든 사실을 다 얘기하도록 합니다. 그러자 천부장이 움직입니다. 백부장들을 시켜서 군대를 동원하죠. 오늘 이십삼 절 말씀 보세요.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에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여러분, 이게 그냥 보면 어, 자기들의 에, 책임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는 것 같지만 우리는 아, 바울 편에서, 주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복음 전도자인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엄청난 중무장한 군인들까지 동원하시는 것으로 우리는 아, 확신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바울을 지키고 보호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닙니다. 총독 벨릭스에게 보내면서 아, 천부장이 편지까지 써서 들려줍니다. 그리고 그 편지에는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바울을 신문해도 죽이고 결박할 죄목을 찾지 못했다. 바울의 무죄를 아, 뭡니까? 증명, 증거할 수 있는 편지를 이 벨릭스 총독에게 이 천부장이 써서 벨릭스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삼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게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그 모든 정황, 바울을 해치려고 하는 그 모든 정황까지도 벨릭스 총독에게 편지를 써서 정보를 에, 뭡니까? 가르쳐 줍니다. 이렇게 자상하게 하나님께서는 아, 당신의 종을 지켜주시고 또 아, 복음 전도자를 보호해 주십니다. 이 같은 믿음, 이 같은 확신 속에서 오늘도 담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편에 계셔서 우리가 보기에는 뭐 답답하고 막막하고 막힌 것 같지만 여러분, 네, 하나님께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우리의 도움의 손길이 아무도 없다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저와 여러분들을 돌보십니다. 이 믿음 안에 견고히 서셔서 담대하게 낙심하지 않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셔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심을 감사하고 우리의 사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우리 곁에서 항상 임마누엘로 함께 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언제나 주님 앞세워서 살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